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술관 옆 타로샵의 박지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로 우리 사랑 중요하죠. 오늘 이번 달 한 사랑의 달인 것처럼 제가 계속 한동안은 연애와 사랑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해드릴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영상 주제입니다. 나의 미래의 배우자, 나의 미래의 배우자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과연 카드가 우리에게 어떤 배우자를 선물해 줄지 알려줄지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골라주시면 돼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카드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카드예요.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 여러분들이 맞은편에 계시다는 것처럼 카드가 반대로 보일 거예요. 그 점은 꼭 이해를 해주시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 리딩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아주 아주 강력하죠. 개성이 있죠. 카드들 자체가 주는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카드가 주는 힘 자체가 굉장히 어마어마하고, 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 제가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결국에는 만나게 되는 분들, 분과 만났다라는 느낌을 드는 가장 이제 가장 운명적인 만남이 좀 가깝거나, 그게 아니면 내가 아주 오랫동안 알고 있던 나의 인연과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끊어낼래야 끊어낼 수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만나면서도 만났다 헤어졌다를 반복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만났다 헤어졌다를 한 번 반복할 수도 있고 여러 번 되풀이할 수도 있어요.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지금 이 인연이, 어, 나에게 뭔가 계속 되풀이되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느껴질 만한 어떤 아주 강력한 끌림이 있고요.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사람이 내 운명이다 라고 느낄 거예요. 결혼을까지도 이제 생각할 때까지 여러분들이 굉장히 신중하셨을 거예요. 이분 또한 굉장히 신중한 분이에요. 신중한 분이고 속마음을 이렇게 많이 막 말을 한다거나 내가 막 드러내고 다닌다거나 표현한다거나 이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굉장히 내가 정직함, 그러니까 사람을 볼 때 정직함을 우선순위에 두시는 분들, 모든 게 가장 결혼의 기본이 정직함이겠지만 그 중에서도 상대방 또한 정직함이 기본이었으면 좋겠다. 나와 좀 이런 가치관의 우선순위가 맞는 분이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카드를 뽑으셨을 때 너무 좋은 짝을 만나신 거예요. 이분 또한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 나는 좀 이렇게 뭔가 좀 올곧게 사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 기준치가 좀 높으신 편이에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욕심이 많아요. 아마 돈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많이 쓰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무언가를 아꼈다가 한번 쓰고 아껴뒀다가 사고 싶은 걸 한번 사고 이런 식으로 씀씀이에 대한 어떤 소비 패턴이 이런 식으로 잡혀 있을 뿐이지, 그래서 좀 구두쇠 같아 보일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굉장히 결정적으로 결혼 생활에 있어서는 좋을 것이라는 거 보여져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그에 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내가 돈만큼은 아낀다, 중요할 때만 쓰고 딱딱 아껴둔다, 헤프게 쓰지 않는다, 이런 마음은 있지만 마음 표현만큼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하실 거예요. 좀 관대하신 편이에요. 관대하신 편이기도 하고 내가 사랑에 있어서는 진짜 사랑꾼이다 싶을 정도로 표현을 많이 하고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에요. 그래서 이성분들에게도 굉장히 인기가 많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이제 이성 친구들이 많을 수가 있어요. 뭔가 고민을 들어준다거나 그냥 뭐 말상대 정도 되는 어떤 그런 부드러운 뭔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어떤 문제가 좀 처했을 때 문제 해결을 할 때 있어서 누군가 나를 좀 도와주길 바라는 어떤 이런 마음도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좀 이분을 도와주셔야 될 거예요. 어떤 마음적인 부분이나 어떻게 마음이 허하다거나 외롭다거나 혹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있어서 뭐 외적인 것들을 처리하는 능력들은 빠르지만 내가 속으로 뭔가 이렇게 이, 뭔가 이렇게 막 이글이글거리는 그런 마음들 있죠. 그런 것들이 뭔가 정리정돈이 안 돼 있을 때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터졌을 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좀 차분하게 달래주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됐으면 좋겠고, 이분 같은 경우는 결국엔 좀 여러분들 결혼하시게 되는 배우자, 그러니까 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배우자분들은 경제적인 상황은 분명히 안정되어 있을 것이라고 뭔가 좀 믿음이 확실히 좀 가요. 왜냐면 이분들 같은 경우가 돈을 워낙 그렇게 많이 쓰고 씀씀이가 헤픈 분이 아니다 보니까 모아놓은 재산이나 이런 것들은 확실하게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면에서 나는 좀 안정감을 원한다. 이런 부분이 나와 비슷했으면 좋겠다. 나도 경제력이나 이런 쪽에 뭔가 안정되고 소비 성향이나 이런 것들 또한 헤프지 않고 씀씀이도 크지 않은 편인데 이런 것들이 나와 맞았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이 지금 일 번 카드를 뽑으셨다면 아주 잘 뽑으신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안정감 있게 막 이제 위험한 어떤 도박이라고 하죠, 일종의. 그러니까 뭐 굳이 뭐 카드 치는 도박 이런 거 말고 많잖아요. 그런 것들 또한 어떻게 좀 도박성이 있는 어떤 것들은 아예 그냥 하지 않고 가는, 어, 그게 설령 투자라고 해도 그런 것과는 좀 거리가 멀어 보여요. 뭔가 이렇게 내가 좀 이렇게 아끼고 뭔가를 해서 확실한 것에만 딱 투자를 하고, 뭔가 이렇게 도전이나 이런 쪽에는 좀 능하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를 아껴두고 모아두고 이러는 것에는 굉장히 능력이 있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에는 굉장히 능력치가 뛰어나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나와 맞다. 아, 근데 나는 좀 이런 부분이 답답하다 싶으신 분과는 안 맞으실 수 있어도 난 이런 부분이 좋다. 오히려 이렇게 안정감 있게 가는 걸 <clears throat> 나는 좋아한다 싶으시다면 이 분과 결혼하셨을 때 굉장히 행복하실 거고, 확실한 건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분과의 한 차례 어떤 헤어짐이나 멀리 떨어져 있다가 만난다거나 끝났다고 생각했던 인연이 이어진다거나 이런 느낌이 좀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헤어졌다 만났다를 반복한다거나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의 배우자 운은 예를 들어 헤어졌다 하더라도, 혹은 내가 정말 이 사람이 막 그렇게 잘못해서 헤어진 게 아니다 싶다면 한 번쯤은 돌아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일 번 카드 여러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번 카드 여러분들 리딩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배우자분에게는 상처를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상처를 주면 안 될 것 같아. 상처에 좀 회복이 더딘 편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배우자가 마음 자체가 좀 여리거든요. 자기가 혼자 어떻게든 좀 외유내강 스타일이긴 해요. 내가 부드러운 카리스마라 그러죠. 그런 것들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요. 스스로 멘탈 관리도 평소에 굉장히 잘하고 마인드 컨트롤도 굉장히 잘해요. 그렇기 때문에 또 평소 언행도 좀 고들 거예요. 뭔가 언행이나 이런 것들이 말이라던가 말솜씨가 뛰어난 건 아닌데 말을 굉장히 예쁘게 하는 스타일들 있죠. 그런 스타일이 여-, 이쪽 카드에 좀 속해요. 되게 예쁘게 말을 한다거나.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좀 그게 있어. 눈이 좀 높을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배우자분이. 그래서 여러분과 결혼을 했다면 정말 여러분들에게 어, 여러분들이 딱 자기 이상형이라 정말 결혼을 한 것처럼 보여질 정도로 이분은 웬만한 걸 이분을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 웬만한 것들은 이분을 만족시킬 수가 없고, 눈이 높고 이 사람 아니면 안 돼. 만약에 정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 난 이 여자, 난 이 남자 말고는 안 돼. 이런 식으로 정해놓은 게 딱딱 있기 때문에 이 사람 마음을 채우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분을 정말 많이 사랑한다 한다면 이분의 마음을 좀 이렇게 상처 주는 일을 하-, 했다가는 이분이 좀 오랫동안 삐져 계신다거나 이럴 수가 있어요. 오랫동안 그 냉전이 오래 간다거나. 그래서 내가 이분한테만큼은 마음의 상처를 주는 것에 대한 어떤 조심성은 좀 필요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배우자분들 같은 경우는 확실히 그래도 노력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무언가 계속 뭔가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노력을 하는 스타일의 노력형이에요. 그렇게 되어 있고, 여러분들에게 하는 마음 표현이나 이런 것들 말하는 게 워낙 이뻐서 말하시는 게 예쁘고 해서 또 자기가 스스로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자기가 스스로 이겨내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결혼 생활에 있어서 어떤 마음적으로 부딪히는 부분들도 충분히 대화로 풀어갈 수 있고 대화를 해서 좀 풀어가는 이런 스타일에 가깝고, 여러분 또한 이분을 크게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어떤 일에 있어서 무너질 때가 있잖아요. 사람이 무너질 때가 있는데 그때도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가 스스로 일어날 거예요. 음. 방법을 어떻게든 찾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생명력이 강해요. 어, 능력이나 이런 면에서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내가 한번 무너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좀 사업가 기질이 굉장히 강한 그런 스타일로 좀 보여지거든요. 어, 여러분들의 배우자는 좀 사업가 기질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좀 사업을 하시는 분일 수가 있는데 어떤 면에서 조금 약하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마음, 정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정이 휘둘리는 문제 혹은 내가 마음의 상처를 받는 문제, 이런 문제 때문에 조금 그게 문제가 되거나 조금 아픔이 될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옆에서 케어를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이분 같은 경우는 승승장구할 스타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분 좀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곁에서 잘한다 잘한다 얘기도 좀 많이 해주시고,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들에게 돌아오는 게 많아요. 일단 제가 말씀드렸죠. 예쁘게 말하는 법을 아는 사람은 자기가 남한테 이렇게 행동했을 때 상처가 된다는 것도 알고, 자기도 상처가 많이 이렇게 받는 스타일인 분들은 자기가 상처를 주면 안 된다는 것도 무의식 중에 늘상 깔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결혼 생활에 있어서 불안함이나 이런 식으로 상처를 준다거나 말로 상처를 준다거나 이러지 않을 거예요. 결혼 생활에 있어서는 대화가 가장 중요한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대화가 좀 되는 분들이에요. 다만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말 조심해야 될 거, 이분의 마음에 상처가 되는 말은 절대 하지 마세요. 이분이 말을 정말 예쁘게 하잖아요. 예쁘게 하기 때문에 이분들도 말을 예쁘게 하길 원해요, 상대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분들에게 말을 좀 함부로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한다면, 어, 조금 상처를 많이 받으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좀 눈이 높다고 했다는 것도 좀 명심하실 필요가 있는 게, 웬만한 것들 좀 성이 안 차요. 물건 구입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분은 아마 좀 패션 센스도 제가 봤을 땐 좀 좋을 것 같거든요. 패션 센스나 내가 좀 뭔가 물건을 보는 감각이라던가 이런 쪽에서 좀 뭔가 센스가 확실히 있을 것 같아요. 미적 감각도 좀 뛰어나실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의 눈높이에 맞추시려면 여러분들도 자기 관리를 좀 끝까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결혼을 하셔도. 음. 자기 관리를 하시고, 이분 또한 자기 관리 굉장히 잘 하실 거고, 자기 관리를 잘하는 분을 또 좋아라 하세요. 이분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 좀 참고하셔가지고 좀 이렇게 어우러지게끔 있으시면 될 것 같고, 확실한 건 이분을 돈을 쓸 때에도 돈을 분명히 잘 벌 거란 말이에요. 그런 쪽에 분명히 일을 좀 할 거예요. 뭔가 이렇게 내가, 내가 좀 드러낼 수 있는 일을 하시게 될 것 같은데, 하여간 그런 일을 할 때에서 돈을 모-, 모으거나 뭔가 돈이 이렇게 축적이 됐을 때 여러분들이 그걸 조심하라고 하셔야 돼요. 내 마음에 뭔가 마음에 좀 허하다 그래서 그거를 소비 행위로 채우려는 행위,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조심해라 이렇게 말을 좀 해주시거나 옆에서 좀 컨트롤하게끔 해주시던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까지 같이 쓰시면 안 되겠죠? 그런 부분만 좀 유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번 카드 여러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카드 여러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일하느라 굉장히 바쁘실 거예요. 일하고 사람 만나고 뭔가 해야 되는 일 굉장히 많을 거예요. 어. 내가 이제 뭔가 이분 같은 경우는 결혼을 했다. 결혼을 했는데, 아, 자기야, 아니면 혹은 여보, 나 이번에 해봐야 되는 일들이 좀 있는 것 같아. 이거를 좀 해볼까 봐. 뭔가 도전하거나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서 아마 예를 들어 진짜 우리가 지금 점점 온라인화 되어 가고 있죠. 근데 이제 지금 이 상황에서도 어, 내가 지금 어, 유튜브를 해봐야 될 것 같아. 내가 지금 뭘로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뭐 스마트 스토어를 해봐야 될 것 같아. 뭐 스토어팜 뭐 이런 것들을 뭐 내가 물건을 팔아봐야 될 것 같아. 해외 구매 대행 뭐 위탁 판매 이런 걸 해봐야 될 것 같아. 등등. 그러니까 지금 막 뭔가가 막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뭔가를 하면 막 떠오르는 막 많은 것들이 있죠. 그게 설령 나에게 맞는, 사실 그 모든 정보들이 정말 돈을 다 번다, 다 잘 벌 수 있다면 그렇게 막 무궁무진하게 널려있지 않겠죠. 돈 버는 법 이렇게. 음. 그렇지만 그 중에서 나에게 맞는 것을 찾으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그래서 하여간 그 많은 것들을 뭔가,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많은 것들을 그때그때 뭔가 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물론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추진력이나 이런 것도 받쳐준다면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좋냐면 내가 뭐 하나를 해야겠다 이렇게 딱 드는 아이디어나 생각들이 많고 일단 재주가 많아서 그래요. 이분이 재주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정보들이 넘쳐나는 세상에 분별력이 좀 모자란다 그래도 이분 같은 경우는 뭐라도 하면 일단 네 개 중에 하나는 얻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분의 어떤 이런 창의성과 이런 재능들을 좀 보고 결혼을 하셨을 확률이 높을 것 같고, 어차피 이분의 어떤 이런 아이디어 뱅크 같고 뭔가 이렇게 막 재능이 뛰어나고 말도 되게 잘해요, 이분은. 그래서 이제 먹고 사는 데 있어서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선택했을 수가 있어요. 어, 이분은 절대 먹고 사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겠다. 그리고 굉장히 좀 꿈을 좀 쫓고 이런 면이 강해요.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반대급 분은 어, 아, 너무 피곤해질 수 있죠. 아, 왜 이렇게 사람이 좀 조용히 가만히 좀 있어, 이런 걸 원하는 사람은 이분이 힘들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나도 좀 변화하는 시대에 변화하는 걸 좋아하고 막 이렇게 뭐 그렇다고 막 뭐 막 뭐 날리고 돈 날리고 이런 게 아닌 이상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서 흐름에 맞춰서 이것저것 해보려고 하는 거를 되게 좋아한다. 좀 이런 좀 액티비티한 걸 좀 좋아한다. 나는 좀 이렇게 지루하고 가만히 있고 안정적인 생활보단 뭔가를 막 하고 뭔가를 또 시도하고 도전하는 것에 큰 의미를 느낀다. 그런 사람을 또 좋아라 한다 한다면 이분과의 결혼 생활은 만족스러울 거예요. 왜냐면 이분들도 주변 사람들이 좀 많이 도와줘요. 주변 사람들의 인덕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이분하고 결혼을 하신다면 심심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어, 절대적으로. 다만 이게 진짜 분별력이 있는 어떤 그런 것에 내가 도전을 하는지 아닌지는 여러분들이 조금 옆에서 케어를 해주실 필요는 있어요. 어, 그리고 이거는 좀 그런 것 같은데 조금 더 생각해봐 라던가 이런 쪽으로 말고 이쪽 방향으로 좀 더 구체화시켜봐 라고 조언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고, 이분 같은 경우도 그치만 바보는 절대 아닙니다. 음, 돈이 새어나갈 수 있거나 내가 꿈을 쫓아가기 때문에 살짝 망상, 망상, 뭔가 몽상가 이런 느낌이 들 수는 있어도 이분 같은 경우는 그 꿈을 실현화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실행력이 높은 사람이에요. 거기에 따라붙어요. 실행력과 행동력이 따라붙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내가 될 거 안 될 거 분명히 사리분별해서 선택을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나름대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주변, 그 딱 봤을 때 너무 꿈을 쫓는 것 같지만 않다면 이분을 믿어보셔도 좋아요. 절대 지루한 스타일 아니에요. 이분하고 결혼하면 지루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절대. 일도 많고 일을 많이 하려고 해요. 자기가 가만히 있는 거 못 견뎌요, 이분. 분명히 자기 사업 쪽에서 분명히 두각을 나타내실 분이거든요. 일반 회사에서도 아니고 너무 개성이 강해요. 음. 뭐 예술 쪽, 패션 쪽 등등 다양하죠. 여기저기 다 건들 거지만 결국에는 내가 뭔가 내가 스스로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내가 스스로 굳이 뭐 옷 판매를 한다. 예를 들어 옷 판매를 한다 해도 뭐 그냥 위탁 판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만들어서 파는 어떤, 어, 핸드메이드 제품을 판다거나 이런 식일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아니면 내가 진짜 하나밖에 없는 어떤 것들을 뭐 바잉을 해와가지고 한다. 이런 식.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분하고 있다면 어디 나갈 일도 많고 뭔가 재밌게 재밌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삼 번 카드 여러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카드 여러분들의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분 생각이 많아요. 생각이. 생각이 많아. 생각이 많은, 많은 이유는 돈이 많기 때문에. 음. 자기가 잃어야, 잃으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이 많아요. 능력이 그만큼 많다는 뜻이에요. 사 번 카드 여러분들, 이분. 능력이 굉장히 많아요. 분명히 어떤 지위를 가졌을 거예요. 내가 어딘가에 지위를 분명히 가지실 분이고 가진 분이기도 하고 어딘가 좀 위치에 올라와 있는 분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제 시작하는 거라기보다는 뭔가가 다 다져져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과 결혼을 하실 것 같아요. 그것과 동시에 여러분들은 늘상 안고 가야 하는 게 있죠. 자, 내가 언제 또 내려갈지 모른다. 내려가면 안 된다. 난 더더욱 올라가야 된다. 난 그리고 이 내가 쌓아온 것들을 지켜야 된다 하기 때문에 매 순간 공부를 많이 하실 거예요. 공부 굉장히 많이 하실 거고 매 순간 생각도 너무 많으실 거예요. 이 뭔가 여러분들이 좀 편안해지셔야 돼. 이분들과의 결혼 생활을 하려면 여러분들이 같이 예민하거나 같이 뭔가를 막 하는 스타일이어갖고 서로 예민해지거나 이러면 안 되고, 여러분들은 좀 편안한 스타일의 일을 하고 있거나 일을 안 하고 있거나 혹은 일을 하더라도 난 좀 집에서 할 수 있는 일, 어떻게 막 밖에서 막 누군가와 부딪히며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조와 외조가 어느 정도 조화를 이루는 그런 스타일이 좀 어울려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내가 이제 보면 이분을 좀 편안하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민해요. 굉장히 예민하고 굉장히 섬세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사실상 결혼 생활에 있어서 내가 더 원하는 걸 채워주지는 못하더라도 부족한 걸 없이는 해줄 수 있는 분이에요. 부족한 게 없어야 한다라는 어떤 강박관념도 있기 때문에 부족한 걸 없애주는 데 초점을 맞추는, 내가 모든 걸 다 널 충족시켜줄 수 없더라도 감정적으로 충족시켜주는 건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치만 그 외적으로 너가 생각하는 데 있어서, 생활하는 데 있어서 불편하지 않은 것에 대한 그런 것들은 내 마음을 당연히 쓰니까 그것도 되는 거겠죠. 사실 마음을 안 쓴다면, 그러니까 말로 마음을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 행동으로 표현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게 못해서 다른 쪽으로 표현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이분이 여기에 좀 해당돼요. 그래서 무뚝뚝하고 좀 그렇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부족한 건 없이 무언가를 해주려고 끊임없이 노력하실 분이에요. 그리고 승부욕이나 뭔가 이런 것들이 많고 조직생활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간 건 내 주변 사람들 덕, 덕이 좀 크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어서 내가 내 결혼 생활에만 집중하는 것보다도 좀 대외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여기저기 뭔가 발이 일단 넓다던가 만나야 될 사람도 많다던가 내가 이제 챙겨야 될 사람들이 여러분 말고도 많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 불만을 가지신다면 안 어울리지만 그 부분 적극적으로 찬성해서 나도 같이 돕겠다라고 한다면 이분은 여러분들에게 그 몇 배의 감사함을 아마 표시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같은 경우는 안정감이나 이런 쪽은 분명히 있지만 이분에 대한 어떤 이분이 이분의 어떤 생각과 이런 것들이 정리되게끔 늘상 뭔가 좀 편안하게 해주시는 그런 성향의 이성분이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음. 그런 걸 좀 다스려 주셔야 할 것 같고, 그게 그것만이 아니라면 여러분들은 이분에게서 뭔가 이렇게 안정감, 경제적인 안정감이나 내가 무언가 결혼 생활에 있어서의 어떤 부족함이 없는 그런 것들은 좀 많이 느낄 수 있는데 감정적으로는 조금 허기해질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말을 잘 하면 되지만 아마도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 중에 나 감정이 너무너무 중요해. 감정을 나누는 게 우선이야. 이걸 뽑으셨다면 다시 돌아가셔서 한 번 더 뽑아보시고, 만약에 한 번, 만약에 어, 긴가민가 하는 분들은 생각해보세요. 나한테 있어서 경제력이 나 안정감, 현실성이, 그리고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해주려는 말이나 이런 표현보다 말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음, 그게 조금 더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를 난 더 오히려 더 좋아라 한다 라고 한다면 이게 또 여러분들의 결혼 생활과는 맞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되게 충족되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과 맞다면 이분을 좀 편안하게 해주시고 이분이 돌아와서 집에선 쉴 수 있게끔 뭔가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는 게 여러분들에게도 그분에게도 아마 큰 도움이 되는 결혼 생활일 것 같아요. 그러면 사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돌아왔고요. 제가 그 댓글창 밑에 이제 카드 고르는 그 번호 밑에 저의 카톡, 카톡과 그리고 제 커뮤니티 들어가 보면 밑에 글 내리시다 보면 그 상담 양식이 나와요. 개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거기에서 개인 상담 비용이랑 다 확인하시고, 제 거 인스타그램도 있으니까 인스타그램 들어오셔서 후기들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저의 카톡에 문의를 주시면 예약이 가능하시니까요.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 곁에 있습니다. 오래오래 함께 해주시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오늘도 감사하고요. 어, 구독과 <laughs> 좋아요, 음, 복채로 여러분들이 매번 잘 눌러주고 계시죠? 너무너무 감사하고 큰 힘이 돼요. 댓글도 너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